아, 이십삼 번을 뽑아야 되는데 밑에 있어. 큰일이야, 씨. 아, 빼야 되네. 망도 엄청나게 까졌, 깨, 깨졌죠? 앞에 탑 하나만 세우면 될 것 같은데 너무 무거울 텐데. 힘은 진짜 좋아. 안 돼! 와, 줄이 늘어나네. 탑 하나만 세우고 요거, 요거 이십삼 번. 아, 됐어, 됐어. 이십일 번 뭐야? 삼각대? 삼각대 안 씁니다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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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아! 탑 무너졌죠? 그대로 내렸다가. 와, 집게가 펴지질 않는다. 시간 없는데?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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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아, 탑이 강제집행. 강제집행. 한 발 이중망 사이에 들어갔고. 리셋 컨트롤. 리셋 컨트롤. 아, 망 깨졌어. 아, 천원, 천원, 천원. 천원, 천원. 우와씨. 아, 깨진 망. 깨진 망에 사이가 걸려버렸어. 아, 망이 너무 많이 깨졌다. 두 발! 아이씨. 너무 날로 먹나? 아, 저기가 꼈어. 여기가 꼈어, 여기가. 그러면 사이거리를 해서 아, 시간 없다. 시간 없으니까 또 천 원 날리고. 어, 빠졌다. 빠졌는데? 빠졌는데? 너무 위에를 잡았죠? 무게중심을! 음, 그 다음에 한타 버리기. 그쵸?
난누구 형 오늘 또 육포 뽑았다. 또 뽑았다. 빠이요. 육포는 못 참지.